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일 화요일 아침이고 아침긍정확언 이백팔십삼 일차 맞나? 아, 이백팔십삼 일차다. 아침에 어제 모임에서 조금 음주를 과하게 했더니 아침 피곤해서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달리기를 하고 이제 사무실을 가려고 하고 있다. 자, 오늘도 출근해서 어제 연락 온 것들이 있잖아. 해야 될 일들 듣고. 그래서 어, 오늘 하루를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자. 자, 시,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금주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내가 맡은 일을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마무리하는 하루를 보냈다. 여덟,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고 내 외침은 모두 현실이 되었다. 아홉, 나는 내 것을 먼저 내어주는 행복한 기버의 삶을 살고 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위해서 성공으로 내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하루를 보내보자. 화이팅! 화이팅!